반갑습니다. 윤성배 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사회 그리고 음악 과제에 관한 안내를 하는 시간입니다. 일단 제 음악 과제에 관한 안내를 먼저 해드리면, 우리가 개학을 하고 나서는 악기를 부르거나 노래를 부르는 활동 등을 하지 않습니다. 음, 적어도 일 학기는 하지 않을 거예요. 그 이유는 뭐냐면 침이나 아니면 기타 공기가 서로 튀기거나 하는 것들을 막기 위해서 이 활동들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남아있는 것들이 굉장히 음악 시간에 제한적이에요. 할 수 있는 것들이. 그래서 우리가 개학하기 전에 여러분들하고 함께 합니다. 여러분 중에서 노래 자료를 보내준 친구도 있고 악기 자료를 보내준 친구도 있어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근데 안 보낸 친구도 있다. 안 보낸 친구는 이번 시간에 해서 마무리를 지어야겠죠. 일단 노래에 관한 부분입니다. 노래. 노래에 관한 부분에서 노래가 굉장히 짧은 친구들이 있어요. 짧다. 짧다라고 하는 기준은 아, 이게 일 분을 넘어야 됩니다. 지난번에 보내준 친구 중에서 굉장히 짧은 친구들이 있는데 이 친구들은 일 분 이상 되게 노래 가사를 새로 바꾸셔야 돼. 그리고 악기 연주, 우리 리코더를 하고 있었죠? 리코더 같은 경우에는 일 절만 하시면 안 됩니다. 최소한 일, 이 절 정도는 하셔야 돼요. 삼 절이 있다면 일, 삼 절 정도 하시고, 어, 어, 아, 선생님 미안합니다. 일, 삼 절이 아니고 선생님 설명 잘못했네. 악보에 보면 마디마디들이 있을 거야. 그쵸? 요렇게 한 줄에 보통 뭐 네 마디 있을 수도 여덟 마디 있을 수도 있는데, 요게 최소한, 최소한 네 개는 돼야 돼. 세 개, 네 개. 두 개씩 하는 걸 고른 친구들은 너무 짧아요. 최소한 네 개는 돼야 돼. 네 개 이상 돼도 상관없고, 네 줄 이상의 악보를 고르셔서 다시 연주를 하셔야 된다. 요 두 가지 사항들입니다. 오케이. 다음이 사회 가는 거죠. 사회는 아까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어제 수업 시간에 굉장히 많이 안내했죠. 어, 문화유산, 유산. 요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이 친구에게 안내를 하는 형식으로 만들라고 했어요. 선생님 지난 형식에 꼭 들어가야 될 필수 사항에 대해서 안내했거든요. 그거 찾아보시면 됩니다. 필수 사항을 해서 이걸 만드시면 돼요. 그쵸? 그러면 공책에다가 해서 어, 사진 같은 거를 덧붙이는 형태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가능하다면, 가능하다면 요거는 이제부터 가능한 친구들 이야기입니다. 가능한 친구들. 가능한 친구들 이야기예요. 본인이 아, 스마트폰이 있어야 돼. 아니면 태블릿이나. 그게 없다. 그럼 안 하셔도 돼. 혹은 옆에 있는 친구들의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을 함께 써도 됩니다. 친구 만드는 거 보고 자기도 만들면 되잖아. 뭘 만드냐? 하나의 통합된 영상을 만드는 거예요. 영상에는 무슨 과제가 들어가느냐? 사회 과제랑 음악 과제랑 함께 넣으면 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이거 쌤이 어, 올해 말고 작년, 재작년들의 학생들의 생활에 대해서 찍은 영상들이 굉장히 많거든? 거기에 보면 영상도 있고 음악도 있어. 함께 들어가는 거야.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사회과제, 음악과제를 같이 넣는 거지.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친구에 대한 안내를 한다. 안내한다. 이게 사회과제죠. 사회과제. 그러면 안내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음악을 넣는 거지. 예를 들어서 악기 연주를 넣는 거야. 영상 하나에. 이거 음악 과제잖아. 그리고 친구한테 안내를 하고 마무리로 여러분 노래를 부르는 음악 공연을 하는 거지. 그러면 악기 연주와 노래와 사회 시간에 친구에 대한 안내가 하나의 영상물로 만들어지는 겁니다. 대표적인 어플리케이션은 뭐 키네마스터 같은 거 있죠. 키네마스터. 이렇게 적는 거 맞나? 키네마스터 같은 거. 이것도 있고 요즘은 뭐 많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이 해보고 얘네들 다 사진이나 동영상으로 만들어 놨잖아. 그럼 여기에 그냥 집어넣기만 하면 돼. 자동으로 완성이 됩니다. 근데 해보고 어렵거나 안 되는 친구들은 안 하셔도 돼. 좀 다시 얘기합니다. 이거 필수 아니에요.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할 수 있는 친구들은 이왕이면 한번 해보세요. 해봐도 나쁘지 않다. 요거 예시를 보려면 어, 작년에 작년에 선생님 이천십구 학년도죠. 이천십구 학년도에 지금 육 학년 담임했거든. 학생들이 동영상, 수학여행 동영상 올려놓은 거 있어. 모든 별로 만든 거 있거든. 그런 식으로 만드는 겁니다. 과제들을 모아서. 자세한 질문은 쌤한테 하시고 오늘 수업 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Have a nice day. See you later.